푸바오, 2달 만에 관람객 공개. 12일 아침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는 쓰촨성 판다 센터의 워룽 선수핑 기지에서 공식적으로 대중을 만났습니다. 오전 9시 40명 이상의 학생 팬과 20명 이상의 중국 및 외국 언론이 이미 푸바오 근접 관광지역에 푸바오의 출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외부 운동장으로 통하는 작은 문이 열렸을 때 푸바오는 천천히 내체에서 걸어 나와 주위를 둘러보고 새집 안뜰에서 호기심 어린 냄새를 맡고 표시했으며 원을 탐색한 후 운동장에 놓인 음식을 정확하게 찾은 다음 아버지가 대나무, 당근, 죽순으로 정성스럽게 준비한 푸드타워를 여유롭게 즐겼습니다. 지난 4월 중국으로 반환된 지 2개월여 만에 대중에 공개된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가 공개 직후 낮잠에 빠지면서 관람객들의 대기 시간이 대폭 늘어나게 됐다. 푸바오가 잠에서 깨어나야 관람이 시작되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관람객들은 몇 시간을 기다려도 괜찮다라며 푸바오와의 만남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도 줄은 줄어들기는커녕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 푸바오가 공개된 지 1시간 만에 낮잠을 자기 위해 실내 생활 공간으로 들어가면서 관람이 전면 중단됐기 때문이다. 푸바오는 실외 방사장에 나오고 싶을 때 나오기 때문에 이날 관람이 언제 재개될지는 불투명한 상황이다. 12일 오후 1시 중국 남서부 쓰촨성 청두시 외곽에 있는 자이언트 판다 보호연구센터 선수핑 기지의 판다 유치원 2호관 앞에는 수백 명의 관람객이 줄을 서 있었다. 이날 오후 12시부터 관람이 시작된 푸바오를 보려는 이들로 선수핑 기지는 이날 전체 입장 인원을 1000명으로 제한했다. 푸바오 관람은 30명씩 5분간 가능하다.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를 좋아하는 더 많은 팬들의 소원에 부응하기 위해 판다 센터는 공식 웨이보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라이브 방송도 진행해 모두가 클라우드에서 푸바오를 만날 수 있도록 했다. 6월 12일부터 공원의 정상적인 질서를 보장하기 위해 워룽 선수핑 기지는 관광객 수에 따라 적시에 푸바오 근접 관광에 대한 제한된 시간 방문을 시행하며 각 방문은 5분입니다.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는 자이언트 판다에 대한 중국과 한국의 협력과 교류의 성과 중 하나다. 판다센터는 1996년 자이언트 판다에 대한 국제 협력을 시작한 이래 미국, 러시아 및 기타 국가의 보호기관과 협력 및 교류를 수행했으며 31마리의 새끼 자이언트 판다를 성공적으로 번식시켰습니다. 이 중 23마리의 새끼가 중국으로 돌아갔다. 현재까지 판다센터에는 32마리의 자이언트 판다가 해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판다는 중국의 국보이자 생물 다양성 보전의 대표종이자 우산종이며 자이언트 판다에 대한 국제 협력을 통해 자이언트 판다 보호 수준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야생동물 보호에 관심을 갖고 동참하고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존을 촉진하며 지구상의 생명 공동체를 건설할 것을 촉구할 것입니다.